7월 23일 화요일 앉은 자리 새벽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교회와 가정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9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또 그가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시되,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오게 하라.
내가 보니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 길로부터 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죽이는 무기를 잡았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더라. 그들이 들어와서 놋제단 곁에 서더라. 그룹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 이르더니 여호와께서 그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그들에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풀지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그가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에 채우라. 너희는 나가라.
그들이 나가서 성읍 중에서 치더라. 그들이 칠 때에 내가 홀로 있었는지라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분노를 쏟으시오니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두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의 죄악이 심히 중하여 그 땅에 피가 가득하며 그 성읍에 불법이 찼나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으며 여호와께서 보지 아니하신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갚으리라.
보라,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복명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준행하였나이다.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교회와 가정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향하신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어제 말씀인 에스겔 8장 18절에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큰 소리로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듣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갖 우상숭배와 가증한 것을 행한 그들이 큰 소리로 외쳐도 하나님께 이르지 못하였습니다. 반대로 오늘 본문 말씀의 시작은 또 그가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되로 시작합니다. 사람의 외침은 하나님께 이르지 못하고 공중에 흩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선지자의 귀에 정확히 전달됩니다. 나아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환상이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을 향하여 외칩니다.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아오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섯 사람이 손에 죽이는 무기를 가지고 북향한 윗문 길로부터 나아옵니다. 이들이 나아오는 북향한 윗문은 예루살렘 성전을 의미합니다. 질투의 우상이 있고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이 사방벽에 걸려 있으며 여인들이 담무스를 위하여 슬피 울고 제사장들이 태양을 숭배하던 그 성전으로부터 심판이 시작됩니다. 장차 바벨론의 군대가 북쪽으로부터 내려와 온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복하며 우상 숭배의 중심지였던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성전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이 머무는 곳이 아닙니다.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머무르지 못할 곳은 없습니다. 다만 이스라엘 민족과 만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성전에 머물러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성전에서도 우상을 숭배하고 가증한 일을 행할 때 하나님은 더 이상 성전에 머무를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떠난 성전은 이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 심판으로 인해 시체로 가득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구원과 죄사함의 은혜가 가득했던 성전이 생명의 하나님이 떠난 동시에 죽음으로 가득 찬 공간으로 전락합니다.
이러한 모습이 선지자의 눈에 너무나도 참혹하였습니다. 같은 민족으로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심판이 마냥 편하지는 않습니다. 에스겔은 곧바로 하나님께 엎드려 부르짖습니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분노를 쏟으시오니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두 멸하려 하십니까? 그러나 유다와 예루살렘, 온 이스라엘의 범죄가 이미 가득 찼습니다. 우상숭배와 가증한 행위의 죄악은 이미 심히 중하였습니다. 이어서 부정과 불의로 인한 약한 자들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였습니다. 유다는 요시야 왕 이후에 주변 국으로부터 많은 침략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시련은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고 회개하며 돌아올 수 있는 통로이자 기회입니다. 그러나 유다와 예루살렘은 그 원인을 하나님께로 돌렸습니다. 하나님 때문이다. 그가 우리를 버렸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돌보지 않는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우상숭배하며 가증한 일을 행하던 자신의 모습은 돌아보지 않고 어려움의 이유를 하나님 때문이라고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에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유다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며 예루살렘에 긍휼을 베푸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고 심판하십니다. 철저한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 그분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은 조금이나마 이어집니다. 무기를 든 6사람 중에 다른 외모를 가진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손에 무기를 잡은 사람들과 달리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 그릇을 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특별하게 구별하셨습니다. 예루살렘 곳곳을 지나며 가증한 일로 탄식하며 우는 자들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무기를 든 사람들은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였습니다. 그러나 오직 이마에 표가 있는 사람들은 죽지 않고 그냥 지나갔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누구나 피할 수 없습니다. 이는 남녀노소 누구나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에 순종하며 죄악 가운데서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십니다. 애굽 전체의 장자가 죽어갈 때 오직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은 죽음이 넘어갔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시체가 가득하고 남녀노소 불문하고 죽임당할 때에 오직 이마에 표가 있는 사람들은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심판과 죽음에서 구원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살아남은 자들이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가 문설주에 피를 발랐다고 해서 가증한 일로 탄식하며 울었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넘어가시고 지나갔기 때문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또한 구원하리라 하셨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나아가 죄악을 돌아보며 애통하고 가증한 일을 회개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탄식하며 애통해야 하는 죄악과 가증한 일이 무엇인지 돌아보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나아가서 우리나라와 민족을 돌보며 함께 기도하길 바랍니다. 이 나라의 불의와 부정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의와 공의를 이루는 민족이 되기 위하여 함께 기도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교회와 가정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교회와 가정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이 땅 구석구석에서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소서. 하늘의 뜻 이 땅에 이뤄주소서.
나라 되게 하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주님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우리 가운데 주의 존귀, 주의 거룩, 주의 영광 우릴 통해 임하게 하소서. 이 땅 가운데 이루어주소서. 오 주님, 임하게 하소서.